사랑하는
알아서 찍어야 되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아깝다.
다시 한 번?
한 번 더.
빼요. 빼.
빼, 빼, 빼.
손 빼.
응.
손 빼.
빨리 빼. 주인공이 빼야 되는 거야.
다 빼.
어.
다 빼고 여기다
주인공이 빼는 거야, 주인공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누나. 기다려봐.
다 뺐어?
여기다 집어넣어.
이제 주인공이 칼로 자르는 겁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잠깐만, 케이크 들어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여기 앞으로 조금 가봐.
이거 술술 조심. 어.
이렇게 하고 들고 찍는 거야. 이러고 이러고 찍는 거야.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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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라.
아니, 내가 찍을게.
자기가
코에다 묻혀줘야지, 진영아.
에?
코에다 루돌프 사슴코 만들어야 돼.
<laughs> 제가 했어요.
우와. 원래 이런 거 찍는 거야, 사실.
대롱대롱 매달려야 돼.
아! <laughs> 당했어.
다 같이 찍어볼래?
뭐, 나한테도.
아버지, 이런 타임 언제 찍어봐, 사진 이런 거. 안 그래?
다 같이 찍을래?
여기 엄청 크게 했어. 나 작게 했는데. 아, 진짜. 이게 뭐야?
휴지 갖다 드려요?
에? 아, 휴지 여기 있어요. 여기 손에 있어요.
여기도 있는데.
예, 예.
누나, 코에도 묻었어.
코에도 묻었다고? 어디, 여기?
엉칸데?
아,
거기로 또 믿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아, 휴지 너한테 던질 순 없고.
던져도 돼요.
던질까? 뭘.
누나, 그리고 그거 말고 다리 골리앗으로 된 거 있어.
어.
그게 좋아.
골리야?
어. 그 다리가 다리빨이 좋아. 골리앗으로 된 거.
어, 그래?
어.
우와, 커팅한다, 커팅. 아니, 내 얼굴이 왜.
이거 동영상이에요?
사진 찍는 참 잘 자른다.
와, 주인공이 케이크 자른다. 잘 자른다, 우와.
자기 아주
다 같이 서고 사진 찍어.
다 같이 서, 다 같이. 나도 사진 찍어줄게.
누나, 빨리 와.
어?
빨리 와. 어디 도망가.
<laughs>
빨리 서. 어디 도망가.
잡혔어. 아,
자기도 일로 와.
잡혔어.
시간초 해놓고 와.
시간표 해놓고 일로 와.
다 모이래.
형 붙으세요.
붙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누나, 도망가는 거 아니야?
<laughs>
너 앞으로 와. 그쵸?
나 앞으로?
같이.
됐어? 오케이.
저도 찍을까요?
어, 오빠도 찍어.
자기야, 일로 와.
다 같이 찍어.
자기야, 일로 와.
아니, 찍으면 돼.
그냥 찍기만 하면 돼?
아니야, 이걸로 찍으면 아,
야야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면 안 되고.
안 돼.
이렇게.
그렇게 찍으면 돼.
아.
이거 옆으로 돌려가지고 해놓고만. 어. 야야, 그냥 냅두면 되는 거야.
걸렸어, 걸렸어, 거기.
그냥 놔둬, 그냥. 아, 그냥 놔둬.
아니, 그냥 냅두면 된다니까, 그 상태로. 그 상태로 해놔.
일로 와!
아, <laughs> 나 또 잡혔어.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들어가!
<laughs> 알겠어.
빨리 들어가!
<laughs> 들어갔어. <laughs> 잡혔어.
나 지금 여길 가면 잡은 걸 다행이네, 그게.
너 지호야, 옆으로 와라. 네 안 보여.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개 조인데 한 개 조는
셋. 됐다.
됐다.
A, B, C가 있는데 A조가 A, B, C가 원래 그거 아니야.
찍혔다.
C가 약 아니야. 그러면서 이게 A조. 세 개조는 그것만 하고 한 개가 들어가면 약만 하고.
생김이 안 바뀌나 봐.
누나 또 도망가려다 나 잡혔잖아, 지금.
어, 도망가다가 얘한테 잡혔어.
내가 머리를 꽉 잡아줬으니까 머리 뭉쳐있는 거고 딱 잡고 빨리 와.
<laughs> 안 찍으려고 피하려고 했는데 <laughs> 얘한테 잡혔어. 잡혀버렸어. 그러면 내년 1월 달부터 방송하는 거야?
응.
틱톡으로만?
응.
어.
이게 몇 개 묶으면 한 단이야?
이모님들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묶으면 한 단일 거 아니야, 이게.
이모님도 갖다 드리고 올까?
한 단이 얼마지?
어.
들어봐, 들어봐.
아니, 여기 있잖아, 그릇. 그릇을 여기다. 어, 똑바로 해요. 아버, 오빠. 내가 갖다 드리고.
한 박스 10,000원이, 한 박스 12,000원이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손목이 너무 아프다.
문어발. 문어발.
문어발?
문어발.
뭐가 문어발?
문어발 삼각지.
그게 뭔데? 보여줘봐.
어이구. 아니,
보여줘봐.
이렇게 생긴 거.
<laughs> 그게 뭐야?
아니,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 밑에가 다 이렇게 생겨 있는 거야.
아, 밑에가 다 그렇게 생긴 거라.
얘기해. 왜 그래?
아니, 똑바로 해.
둘인데.
진영이 많이 줘. 저기 달달한 거 좋아하잖아.
아니, 잠깐만, 진짜 왜 그럴까?
형, 이거 다 담아줘, 그냥.
계획적으로 이거 빈 그릇으로 해서 큰 걸로 얘네 두 개 줘.
어, 둘이 먹을 수 있게 두 개, 두 개, 두 조각 이거로 똑바로, 그렇지.
그냥 이거 두 조각을 딱 덜어줘.
아헤이.
이게 안 돼.
안 된, 아, 칼이 잘 안 되는구나.
괜찮아. 상관없어. 어차피 먹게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어.
응. 여기 둘이.
네, 감사합니다.
같이 나눠 먹어 해서.
네.
응.
빈 그릇이 없어.
여기는 세 개니까
누나, 일로 와.
어? 아, 왜?
눈썹 하나씩 뽑아줄게, 내가.
아, 뭐, <laughs> 뭐야, 갑자기 집게를 왜 꺼내는 거야, 난.
아, 여기 있거든. 갖고 다녀, 나.
어. 그 내 눈썹을 뽑을 게 없어.
있어. 여기 잔통 있잖아, 위에 살짝.
아, 안 돼. <laughs> 이거 없어.
나머지는 그냥 여기 자체에서
아니, 그게 그거 정리해야 돼. 안 그러면 뭐 이상하게 돼.
여기에서 먹어.
자체에서 여기에서
너 뭐 다 먹어도 돼, 너도.
너도 같이 먹어.
맞아. 같이 먹어. 아, 그리고 밀가루 음식은 금방 소화돼.
내가 밀가루 소화를 잘 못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됐냐, 이제?
천천히 먹으면 되지. 맞지?
어,
왜?
케이크를 잘 안 먹는데 참 먹어야 돼.
나 사실 너도 케이크 하나 더 살라 했거든? 사실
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잘 먹겠습니다.
네.
예, 예.
우리 생일자를 위해서. 니네 음료수 들어.
우리 생일자를 위해서.
음료수 들어. 어, 진짜 먹으려고?
먹어야 돼, 나 그거는.
너 먹어야 된다.
짜면 먹어야 돼.
<laughs> 그냥 건배만 해줄 거야.
누나, 이거 짜면 먹어야 돼, 무조건.
그냥
소주는.
너 원샷 하는 거 아니었어?
건배만 해줄 거야.
자, 마셔.
아, 뭐라는 거야? 나를 뭐라는 거야?
아, 그런 거 없어. 빼는 거 없어.
아, 뭐라는 거야?
빼는 거 없다고, 나 진짜로.
나 나한테 취했어.
종합면도 줄 거야.
나부터 취해가지고 나 지금 죽겠는데.
사장님 그리고 디제이님.
어, 그냥.
어!
어우, 미안, 형. 너무 많이 줬어.
오, 정이 넘쳤다.
얘가 나를 소맥을 하고 싶었나 봐.
너랑 같이 먹었다.
소매?
섞었는데? 여기 약간 야!
네? 어, 미안, 나.
오!
아, 미안해.
아,
미끄러졌어.
계획적이었어.
야, 이 자식아.
아니, 형이 살짝
계획적이었어?
아, 얘 미쳤나봐.
미끄러졌어.
계획적으로 했어.
아, 얘 미쳤나봐.
나 선생님 미끌거렸어. 미안. 나 좀 더 기울여.
너 계획적이지.
내가 깔아줄게, 그냥.
너 계획적이지,
휴지, 휴지 여기 있어.
아니, 하지 마.
너 계획적인 거지, 근데.
오빠 휴지 여기 있어. 여기 휴지.
너 솔직히 말해, 너 계획적이었지.
응.
아이,
휴지가 모자랄 것 같아서.
아, 완전 계획적이야.
바지 흘렸어? 어.
아까 그 계획적으로 한 거야, 형.
<laughs>
아, 너 그렇게 나한테 정이 없잖아.
많이 줬잖아. 하나 더 줄게 그러면.
아, 됐거든.
더 줄게.
<laughs> 됐거든.
빨리 와 너.
아, 싫어. 됐거든.
클럽으로 와 너.
됐거든.
빨리 와 너.
됐거든.
그만해.
됐거든.
그만해.
형 초코케이크 하나 더 그러는데 샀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형 그리고 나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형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해.
형은 잘 안 먹어.
나도 케이크 안 좋아하는데.
그럼 차라리 아이스크림 케이크?
원래 케이크를 잘 안 먹어.
그건 좋아해.
그건 시원하게 그냥 입에서 시원하게 먹을만 하잖아 그거는.
어, 아이스 케이크 먹으면 좋지.
여름이니까. 더운데.
너 받아.
아직 젖은 거 아니지?
목소리가.
<laughs>
그러면 못 써. 땡. 그치요?
술을 안 취했다.
아니 형 진짜 술 이빨 취했을 때 장난쳤는데 형 모르더라고.
10,000원이야.
나만 핸드폰 뺐는데 술 취했을 때 형 그래도 알아. 진짜로.
알아?
어. 술 잔뜩 취했을 때 뺐는데도 알더라고.
안 취했구나.
모를 수가 없어. 알아.
그치요? 나 그냥 형 술 취했을 때 장난쳤을 때 핸드폰 뺐는데 형 알잖아 금방.
있어, 아직. 아직 있어.
야, 고기나 먹어라.
아니, 여기 이런 데 올려놨으면 모를까.
받아라.
주머니에 거야 알아. 감촉이 느껴진대 형이.
음, 잘 먹네. 케이크.
아니, 한 바퀴 타고
근데 오빠랑 나랑 은근히 똑같다.
한 바퀴 이렇게 하는데 10,000원이야.
케이크 안 좋아하는 거. 나도 케이크 안 좋아하는데.
원래 배스킨라빈스 가려고 했다가
아이, 그거 나한테 쏘지 마. 하지 마.
아, 그거 원래 사람한테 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알아. 알면서 그러는 거야.
개인적인 건 하지 말라고 했다.
누나한테는 하겠어 내가? 살짝 올려서 머리끄댕이가 뜯기게 유명한데?
맞기 싫으면 하지 마.
맞기 싫으면 하지 말래. 아이,
꼭 칠칠맞게 흘리지.
그래, 찌질밖에 흘린다. 미안하다.
자기가 좋은 거
야, 그래도 펜 있어.
매일, 매일, 매일 칠칠맞게 흘려서 미안하다.
그지? 얘 펜 있어. 펜, 이런 펜 있어.
또 흘렸어.
나 구독자 몇 명이에요, 그래서?
617명.
많다.
유튜브? 아 유튜브는 안 해.
틱톡 한다며.
그게 수익성은, 그게 수익성은 잘 나는데 틱톡 수수료가 좀 사기야.
내년 1월부터 한다며. 어.
수수료를 좀 많이 내.
어. 음,
내가 버는 수입의 70%가 수수료야.
음.
틱톡이.
우리 야구 있잖아.
그러니까 틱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생각이 좀.
고민이야?
세팅은 다 거의 다 되는데 지금.
그래도 한번 해봐. 경험 삼아서.
누나 수수료가 70%야.
아, 수수료가 70%면,
장난까?
어?
맞네.
뭐라고? 얼마나 더 가냐고.
누나 숲에서 수수료 얼마나 떼가?
몇 시까지 문 연다고. 늦게 나가야 돼.
어디에서?
숲에서
습에서? 많이 떼가지.
얼마 안 뗄걸?
많이 뗄걸?
수수료가 3.8%인가?
어, 그래?
10%도 안 떼. 치즈도 그래고
음.
지금 틱톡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 지금 난리야. 수수료 줄이라고.
아,
그럼 그 수수료는 뭐 4대 보험으로 나가는 거야?
아니야. 우리가 내가 이 플랫폼을 사용하겠다 하는 그 사용료 같은 거야.
아.
수수료가. 그런 개념이야.
맞아.
그래서 사기인 거야.
맞아.
내가 그때 기억하기에 3.8%?
응, 어, 맞아.
아프리카가 3.8%야. 수수료가. 그렇게 아예 아니야. 내가 1,000원 벌면 3.8, 380원인가 내는 거야. 380원은 10%니까.
열심히 해봐. 내년 1월 달부터.
몰라. 세팅은 다 했는데 안 할 수도 있어. 그냥 장비 부스랑 다 까놓고.
야, 그러면은 그거 장비 아깝다.
컴퓨터?
어.
컴퓨터는 그냥 게임하면 되지, 그걸로.
다 깔아, 이 새끼야.
원래 어차피 게임하는데도 고사양 컴퓨터 필요해, 어차피.
음.
네? 아니.
그냥 최초에 무슨 소통 공사하고
제가 열겠습니다.
그냥 일반 소통.
음, 뭐 사고 친 거 아니지?
정한이 먹고 어디로 가? 먹고 어디 가?
갈지 안 갈지.
거길 갈